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굿즈 대표 김동현입니다. 오늘도 다가구 물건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대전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대전입니다. 서구의 요 끄트머리, 대전의 중심부에 우리 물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바꿔왔고요. 먼저 우리 물건 위치 지도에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쪽 대전 산업단지 이렇게 우측에 있고요. 그리고 우리 물건 바로 위쪽에 보시면 충남대학교 대덕 캠퍼스랑 그리고 카이스트 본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는 이렇게 이제 대덕 연구단지가 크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대전광역시 관공서들이 이렇게 밀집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것들은 이제 우리 물건의 수요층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공단이랑 공무원들 그리고 학생들 그리고 연구원들까지 전부 다 우리 물건으로 끌어올 수 있는 수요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시면 이제 상권, 대전의 중심 상권 그리고 유성 상권 그 중간에 우리 물건 위치하고 있고요. 요 이제 상권에 종사하시는 분들까지도 우리 물건 수요층으로 이렇게 땡겨 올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수요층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너무나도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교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물건 위치 보이시고요. 앞으로 대전 지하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이용해서는 고속도로 이용할 수 있는 IC가 유성 IC랑 대전 IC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기차를 이용하신다면 대전역이랑 요 서대전역까지도 충분히 지하철 타고서 이동도 가능하십니다. 자, 지도를 조금 더 확대해 봤습니다. 우리 물건 위치 가운데 보이시고요. 바로 옆에 그리고 좌측으로 보시면 월평역이랑 갑천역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보로 월평역은 400m 7분 정도 소요되고요. 갑천역은 650m 도보로 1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위치에 이렇게 역들. 대전 부동산 하시는 사장님들께서는 우리 물건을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물건이라고 소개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자, 제가 그 말씀을 왜 드렸냐면은 월평역을 이용해서 관공서들, 공무원들이 충분히 지하철을 이용해서 출퇴근 가능한 위치에 있다는 걸 알려드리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상권도 동일합니다. 상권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지하철 이용해서 이동 가능한 거리에 우리 물건 지리적으로 아주 유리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편의시설 쪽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물건 위치 여기 보이시고요. 우측에 보시면 트레이더스가 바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홈플러스 위치하고 있고요. 도보로 트레이더스는 7분 정도, 그리고 홈플러스도 13분이면 충분히 다 도보로 가능한 거리입니다. 그 동선도 다 가능하고요. 혹시라도 등본이나 동사무소 가실 일이 있다면 이 위에 17분 정도 것만 걸어가시면 유성구청이 이렇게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사진에서는 조금 잘렸지만 요쪽에는 카이스트 본원이 위치하고 있고요. 좌측을 해보시면 충남대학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보로 21분, 그리고 충남대학교는 28분, 학교에서 술 마시고 걸어서 충분히 비틀거리면서 올 수 있는 거리에 우리 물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교도 그렇고요. 대형마트도 걸어서 갈 수 있다는 점은 상당히 입지적으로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현장에 나와 있고요. 지금 우리 물건 전면부 그리고 입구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동문 앞이고요.
자, 문을 열고 들어왔고, 들어오면서 거울 하나 붙어 있습니다. 우리 물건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 물건은 2022년도에 신축된 물건이고요. 대장상 상가 포함해서 11개 호실인데 현황은 14개 호실로 사용 중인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주차는 총 3대, 종별은 다중 그린 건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3년차 되는 건물이다 보니까 엘리베이터 내부 상당히 깨끗합니다. 자, 4층까지 올라왔고요. 자, 먼저 옥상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옥상 나가 보겠습니다. 자, 한눈에 봐도 바닥이 지금 방수 처리가 아주 말끔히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깨끗하게 보이고요. 추가 방수 작업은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깨끗합니다. 자, 반대쪽도 한번 더 보실게요. 자, 반대쪽도, 그리고 난간 뭐 파손된 쪽 없고, 저 밑에 보이시는 게 지금 이제 4층 401호 앞에 서비스 면적으로 나와 있는 뭐 베란다 발코니라고 해야 되나요? 저 공간입니다. 401호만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 고기 구워 먹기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자, 옥상은 상당히 깔끔합니다. 자, 대전 시내 한번 쓱 돌아봤고요. 자, 내려가면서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옥상 요 들어왔는데 여기 혹시 시체가 있나 찔러봤는데 이상은 없습니다. 지금 옥상층 내려가면서 타일 하자 보이지 않았고요. 누수흔적도 안 보였습니다. 4층입니다. 4층은 총 1.5룸 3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살펴봤는데 특별하게 문제되어 있는 거 없습니다. 조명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게 달려 있고요. 계단실 내려가면서도 자, 타일 하자 하나도 안 보입니다. 자, 3층입니다. 3층은 1.5룸 총 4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보일러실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주보면서 4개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3층에서 2층 내려가는 계단실은 이렇게 짐들이 나와 있고요. 짐들이야 금방 치울 수 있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2층 내려왔습니다. 2층도 3층이랑 동일합니다. 총 4개 호실로 1.5룸 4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고요. 외부 쪽 이상 없이 깔끔하고요. 천장도 저렇게 조명이 고급스러운 게 달려있고 우물천장이라고 그러죠. 간접 조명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1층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면서 좌우 천정 이상 없습니다. 자, 1층은 소매점 하나랑 1.5룸 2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1층은 원래 현황 주거로 사용 중이지만 대장상 사무실 2개랑 소매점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건 창고고요. 원래는 사무실 2개 들어가 있습니다. 현황은 주거로 사용 중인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CCTV 모니터도 작동 중에 있고 로비층 조명들 상당히 고급스럽고 깔끔합니다. 자, 나가기 전에 이렇게 현황판 보시고요. 상당히 깔끔하고 예쁘고 좋습니다. 자, 외부로 나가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우편함 한번 살펴보고요.
자, 건물 지금 현재 보이시는 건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1층 소매점입니다. 지금 1층 소매점 운영은 안 하는 것 같은데 내부에 사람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내부에서 음악 소리가 들려 나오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위층은 다 대리석 마감, 그리고 징크 판넬 마감되어 있고요. 좌측은 드라이브 비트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면 음악 소리가 들리시는데 화면으로는 녹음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우측은 드라이브 비트 마감되어 있고요. 들어가고요. 이렇게 계량기도 붙어 있고 외부도 깔끔하게 파손된 적 없이 관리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총 2대, 앞 이쪽으로 2대 가능하고요. 자, 요 부분으로 한 대 더, 총 3대 주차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 물건 가장 장점이 요 바로 앞에 공영주차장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면부 고급스럽고요. 징크 판넬도 포인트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공영주차장, 그리고 우리 물건 앞에 접해 있는 도로. 자, 누가 놀러 오셔도 공영주차장에 하루 정도 주차를 하시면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좀 더 멀리서 깔끔하게 보이는 우리 물건. 자, 내부 도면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감정평가사가 그린 지적개항도 먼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우리 물건 네모 반듯한 모양이고요. 상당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땅 모양이. 그리고 그 위에 꽉 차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길도 앞에 잘 접해 있고요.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공영주차장입니다. 자, 1층 도면 보시겠습니다. 1층은 이렇게 근생 소매점 하나랑 사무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현황은 현재 아무래도 주거로 이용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요 두 개는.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 되겠고요. 이쪽은 창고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층입니다. 2층이랑 3층은 구조랑 방개수 동일합니다. 1.5룸 총 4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내부 뭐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거실 하나에 방 하나, 그리고 화장실 비교적 넓게 빠진 1.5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4층입니다. 4층은 1.5룸 2개랑 이렇게 공동 주방으로 대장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황은 요 이제 공동 주방은 주거로 사용 중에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현장 영상에서 보셨듯이 옥상에서 봤을 때 밑에 보이는 요 이제 베란다 공간은 401호에서 혼자 쓰고 있는 서비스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물건 적정 가치 한번 살펴보고요. 감정평가 어떻게 되어 있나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물건 위치 가운데 보이십니다. 감정평가 14억이 되어 있고요. 66평이고 연면적 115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승인일자가 2022년도로 이제 3년차 되는 건물이고요. 가구수는 현황 14가구인데 대장상 11가구로 나와 있습니다. 평당 2120만원에 산정되어 있고요. 우선 A 물건입니다. A 물건은 우리 물건이랑 거리가 조금 있는데요. 2023년도에 7억에 실거래가 된 물건이고요. 대지면적 68평, 연면적 99평, 사용승인 일자가 1995년 상당히 연식이 되는 물건입니다. 가구수는 총 4가구로 나와 있고요. 평당 1000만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B물건입니다. B물건은 우리 물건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4년도에 실거래가 됐습니다. 6억 2천에 됐고요. 61평에 연면적 104평, 8가구 평당 1,000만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C물건입니다. C물건도 우리 물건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024년도에 8억 2천에 실거래가 됐고요. 대지면적 73평, 연면적 149평으로 나와 있습니다. 총 3가구 평당 1,120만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D물건입니다. D물건은 현재 네이버 매물에 호가로 올라와 있습니다. 9억 5천이고요. 연면적 116평, 그리고 대지면적 67평입니다. 사용승인일자가 96년도로 이것도 연식이 상당히 오래된 물건이고요. 지금 현재 우리 물건이랑 딱 붙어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가구고 평당 1,400에 올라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앞에서 보신 사항을 다시 한번 이렇게 도표로 정리를 했습니다. A물건부터 D물건까지 한번 더 정리를 해봤고요. 단순하게 거래 사례로 보신다 그러면 지금 거래 사례로 비교할 수 있는 물건은 여기 나와 있지 않고요. 아쉽게도요. 가장 큰 이유가 이제 건축 연도 자체가 이렇게 이제 25년도에 30년 차 되는 건물들이고요. 우리 물건이 이제 3년 차 되는 건물이라서 비교 자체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가법으로 한 번 더 비교를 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비교 사례 물건들은 수익률에 관해서는 뭐 자료를 뽑아볼 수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단순하게 원가법으로 비교를 한번 해보는데요. 원가법으로 봤을 때 원가법에서 한 11에서 한 36% 정도 더 반영이 된 실거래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뭐 토지가치 상승이랑 입지 그리고 임대 수익 등이 종합적으로 다 반영이 됐을 것으로 보여서 이렇게 높게 반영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순하게 우리 물건도 그렇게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원가법에서 이렇게 감정평가된 금액이 한 20% 정도 되는 것으로 보아서 요 위에 물건들이랑 거의 비슷하게 그 감정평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감정평가사께서 아무래도 이제 건축된 요 건물의 프리미엄을 높게 평가해서 이렇게 산정을 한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원가법으로만 봤을 때. 그렇지만 우리 물건 수익 환원법으로 비교를 해볼 수 있는 자료가 더 있습니다. 지금 현재 1050 정도, 그리고 총 13가구, 그리고 상가까지 합쳐서 월세는 710만원 정도로 제가 단순하게 계산을 해봤고요. 요걸로 했을 때 건물 가치는 한 12억 정도, 평당 1,900만원까지 쑥 올라가는 게 나오실 겁니다. 원가법이랑 차이가 조금 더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수익 환원법 자체도 이렇게 지금 감정평가 금액보다도 훨씬 낮게 나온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원가법도 한 20% 정도 낮게 나온 것으로 보이는데, 이 두 가지를 합쳐서 평균 금액을 낸다 하면은 그래서 한 15% 정도 차이가 나는 12억 정도가 적정한 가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 사례로 봤을 때는 너무 비싸게 나온 금액 같지만 이렇게 원가법이랑 수익환원법 적용해서 보면은 그렇게 높게 나온 금액은 아닌 것 같고요.
그렇다고 이거를 전부 전적으로 맹신을 할 수 없지만 요 원가법이랑 수익환원법의 평균 값으로 해서 그 감정평가 금액의 85% 선이 12억, 평당 1,800만원 선이 적당한 적정 금액이라고 생각하고 수익률 계산할 때 요 금액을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70%까지 내려가 있는 상태고요. 평당 1,400만원이면은 정말 매력적인 금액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거 뭐 낙찰된다는 가능성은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다가구 물건 대전 지역의 평균 낙찰률은 한 85%에서 90% 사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익률 분석 및 권리분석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자, 사건 번호 2024 타경 109623 대전광역시 서구 월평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임의경매고요. 매각기일은 2025년 6월 26일 날 대전지방법원 경매 10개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용승인일자는 2022년도고요. 총 14개 호실 현황입니다. 대장상 11개 호실이고요. 엘리베이터 들어가 있습니다. 주차 총 3대 가능하고요. 그리고 토지 면적은 66평, 건물 면적은 115평입니다. 자, 감정가 14억, 최저가 70%, 9억 8,200이고요. 예상 낙찰가는 85% 잡아왔습니다. 11억 9천이고요. 현재 시세는 100% 정도 적용해봤습니다. 필요경비는 8천, 월고정비 70만원 책정했습니다. 그리고 임대차 현황 알아보겠습니다. 상가는 1060이고요. 룸은 1050으로 총 13개 계산했습니다. 총 보증금은 1억 1천, 그리고 월세는 710만원 나오고 있습니다. 경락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세팅 50%고요. 5억 9,600, 이자 5%, 2,980입니다. 월이자 240만원 정도. 보증금 회수 전에는 실제 들고 계셔야 되는 투자금은 6억 8천 정도 되시고요. 보증금이 회수가 되시면 5억 7천만원 투자하시고 한 달에 390만원 정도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익률은 8.24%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신탁입니다. 신탁은 80%, 9억 5,400 나오고요. 이율은 5.3%, 5천만원, 그리고 월이자 한 달에 420 나오고 있습니다. 그 임대차 현황은 동일합니다. 보증금 1억 1천이고요. 월차임 710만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증금 회수 되기 전에 실제로 들고 계셔야 되는 금액은 3억 2천 정도. 그리고 보증금 회수하시면 2억 2천만원 실제로 투자가 됩니다. 한 달에 218만원 정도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수익률은 12.36%, 높은 수익률 이렇게 나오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권리분석 간단하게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 전부 다 말소가 되고요. 특별하게 문제가 되는 권리사항은 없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의사항 보시면 뭐 현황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확인이 되고 있고요. 전부 다 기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임차인 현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우리 물건 대항력인 임차인은 존재하지 않고요. 임차권 등기된 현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집이 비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차인 대부분이 최우선 변제 받아 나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렇지만 이렇게 이제 보증금이 높으신 분들은 차후에 명도할 때 명도 조항이 예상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202호 세입자분께서는 9천만원 중 4,500만원만 청구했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한 번씩 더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준비한 내용 모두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물건 대장상 11가구인데 지금 현황 14가구로 사용 중에 있으면서 수익률이 상당히 높아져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는데, 이렇게 매각물건 명세서상 등재가 되어 있으면 차후, 지금 현재는 뭐 위반 건축물이 아니더라도 차후에 그렇게 위반 건축물로 신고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 일까지도 미리 생각하시고 대비하시고 낙찰 받고 수익률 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물건 찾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